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날씨가 정말 좋은 5월인데요. 5월은 대낚시로도 장어를 마릿수로 잡을 수 있는 오름장어 타이밍입니다. 여러분들께 이제 대낚시 장어 포인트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장어는 이제 서해안권 바다와 연결된 이런 이제 수로에서 주로 잡으실 수 있고요. 5월 달에는 이제 기수역 바다 쪽에서 서식하는 장어들이 이제 올라탑니다. 물을 올라타는 시기이기 때문에 대낚시로도 굉장히 장어를 솔찬게 낚으실 수 있고요. 지금 제가 장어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. 지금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래쪽은 지금 바다고 지금 이 석축 보 아래쪽에 와 있습니다. 이 수로의 경우 이런 석축으로 된 보가 이제 곳곳에 있고요. 보 위쪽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말풀과 마름이 쪄들어 있어서 대낚시가 주로 이루어집니다. 지금 오름장어의 경우 이렇게 보 위쪽에서 붕어를 공략하는 게 아니고 지금과 같이 이런 보 아래쪽을 공략하셔야 됩니다. 아래쪽에 이제 기수역에서 장어가 올라타다가 지금과 같은 이 보 아래 이 돌자마 처박혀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올라타는 장어를 공략하셔야지 마릿수 대낚시로 장어를 공략할 수 있고요. 라이트닝도 이제 장어를 잡고자 대낚시로 곧잘 들어오는 곳이기도 합니다. 지금 가끔씩 이제 들어올 때 이제 붕어를 공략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보 위쪽에, 보 위로 보면 지금과 같이 청태도 있고 말풀도 있고 마름도 있습니다. 이런 물이 이제 딱 멈춰져 있는 이런 곳은 이제 붕어 잡는 포인트가 되고요. 지금과 같이 이제 장어, 메기 등을 이제 공략할 때는 이렇게 보 아래쪽을 공략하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가물어 갖고 물이 상당히 빠졌는데, 만수가 되면 지금 이 위치까지 물이 찹니다. 비가 조금 더 왔으면 장어 타이밍 정말 좋을 것 같은데, 지금은 물이 굉장히 가물어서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. 지금과 같이 석축으로 된 보죠. 이제 석축 돌짬으로 생긴 보, 요런 보 아래 이 돌짬 사이사이에 지금 장어가 박혀 있습니다. 특히 지금 저 아래쪽에서 기수역 바다 쪽에서 장어가 올라탔던 시기고요. 장어들이 이런 올라타서 이 보 아래쪽에 지금 장어가 박혀 있습니다. 낮에는 잡으실 수 없고요. 이제 밤에 짧은데 이런 곳에서는 뭐 긴 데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. 뭐 한 칸대, 두 칸대 뭐 그 정도 수준만 해도 충분히 장어를 낚으실 수 있고요. 지금 요 돌 사이사이로 이제 밤에 공략하면 됩니다. 다만 장어가 진동에 굉장히 민감합니다. 약간 갓낚시한다 셈치고 조금 뒤쪽으로 이제 물러나 앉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지금 보이는 이 돌짬 정도 이렇게 지그시 멀찍이 물러나 앉아서 요 갓낚시 치듯 요 돌짬 소리 보이시죠?
요 돌짬 사이사이 수심 지금 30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요 정도 수심에서 장어가 나옵니다. 가끔씩 저 건너편 뭐 물골자리 이제 가끔씩 이제 물이 돌아가는 곳 뭐 곳곳에 이제 공략해 보는 것도 괜찮고요. 이런 곳에서 이제 뭐 말지렁이나 이제 산지렁이로 이제 곳곳에 지그재그로 공략을 하게 되면 이런 곳에서 마릿수 장어를 낚으실 수 있습니다. 장어 포인트 지금 잘 보셨다가 이제 5월 아마 장어는 지금 마지막 타이밍이 아닐까 싶습니다. 물이 올라타는 지금과 같은 시기, 이런 돌짬과 저 풀숲 안쪽 저 구멍 보이시죠? 저 사이사이에 장어들이 지금 박혀 있으니까 한 번쯤 공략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서해안권 같은 경우는 지금같이 이렇게 돌로 말고도 석축, 시멘트 콘크리트로 된 옹벽 아래쪽, 보 아래쪽에서도 장어가 은근히 많습니다. 그러니까 서해안 쪽 올라오는 지금 보 아래쪽 이런 곳을 지금 공략하셔서 이제 대낚시로도 장어를 마릿수로 뽑을 수 있고요. 오히려 이제 릴로 장타를 때리는 것보다도 짧은 대로 요 석축 사이사이를 공략하시는 게 장어 잡는데 정말 유리하다는 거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. 다만 장어를 잡아내실 때는 손맛 보기보다도 강제 제압으로 뽑아내시는 게 중요하고요. 손맛을 보기 위해서는 물 안쪽으로 밀어 넣으셔야 된다는 거, 그리고 장어를 날릴 때는 반드시 붕 떠서 땅바닥으로 날리셔야지 장어를 뽑아내실 수 있으니까 강제 제압 꼭 해야 된다는 점 참고되셨으면 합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